아, 빨강님, 빨강님! 아, 아, 진짜!
내 집 샷건.
와,
선임을 살려야 한다.
빨리 죽어봐. 이거 한 판 더 해. 넌 죽었어.
환이 죽겠는데?
간다. 빨강. 가운데 있는 게 나을 텐데.
아, 길막, 씨발! 왜 저기서 나와!
아까 내 기분이야?
아야.
나 위험해.
나와, 나와.
잠깐, 잠깐, 아, 이러지 마! 이러, 오, 오, 야!
지렸다. 아,
아, 진짜.
갤럭시 나와. 일로 와. 갤럭시 일로 와봐. 빨리. 흰색 갤럭시였어. 일로 와. 빨리 채널로 튀어나와.
아, 진짜. 불재미네.
나 안 해, 너랑 이제.
아까는 누가 나 죽이도 안 했나?
잠깐만. 제발.
와, 잠깐만, 잠깐만.
이 자리에서 막힐 끝이야.
아스나 잘가. 저 연달 죽겠다.
잠깐, 잠깐! 잠깐!
스나 죽었다, 그래도. 스나 죽였어?
나 지금 멘탈 터졌거든.
음,
애틈, 애틈.
멘탈 터지고,
나 이따 보시, 주무시기 전에 저 방송 조금만 더 할 거니까 삼십 분만 조금 더 할 테니까 샷건 보고 싶으면 들어오세요.
보이스. 알겠습니다.
네, 일단 카톡 끌게요.
수고하셨어요. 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해요.